0페이지라는 책을 읽으니까 0페이지라는 책은 아주 얇고 별로 읽어볼 것도 없어요. 우리 목회자들이 읽는 책으로는 별로 읽을 게 없어. 목회자들은 책을 많이 봐야 되니까. 근데 거기에 첫째 읽는데 뭐가 나오냐 하면은 사막이 왜 아름다운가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사막은 왜 아름다울까요? 여러분, 사막을 사진으로 봐도 아름답고 사막이 아름답지 않아요? 근데 사막이 왜 아름다우냐? 그래서 저희 아내하고 제가 지인하고 같이 제 차를 탔을 때 사막이 왜 아름다우냐 이렇게 했더니 뭐 모래가 있고 바람이 있고 그런 이야기를 해서, 그게 아니라 이 책에서 사막은 어딘가에 물이 있어서 아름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그림이, 이 사진이, 이 그림이 그 책에 있어서 제가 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이걸 가져왔는데, 여러분 이걸 보고 여러분은 뭘로 다 보입니까? 여러분, 이 그림이 오리로 다 보입니까? 아니면 토끼로 다 보입니까? 첫 번의 인상으로 봤을 적에 여러분이 이걸 오리로 다 봤느냐 아니면 토끼로 다 봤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오리로 다 본 사람도 있고 토끼로 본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토끼로 본 사람은 산을 생각할 거고 오리로 본 사람은 물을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토끼로 봤다 그러면 뒤 배경을 갖다가 아마도 산을 그릴 수가 있겠고 숲을 그릴 수 있겠죠. 그러나 이것을 오리로 다 봤다고 하면은 오리가 놀 수 있는 물을 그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봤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는 그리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는 방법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숲이나 산을 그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물이나 강을 그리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호수를 그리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호수나 오리를 그렸으냐, 호수나 그 강을 그렸을 적에 이 오리가 맞다고 주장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출발점이 오리로 다 갔으니까 강이나 여러분 이 연못이나 물을 그리고, 그러나 이 출발점을 토끼로 다 봤다고 하면은 저와 여러분은 숲이나 산을 분명하게 그리고, 계속해서 여러분 둘이서 우기는 게 뭘 우길까요? 계속해서 고집하는 게 뭘까요? 이건 오리야. 또 한 사람은 이건 토끼야. 이게 서로 우기면서 이게 어떻게 토끼지 오리냐, 이게 어떻게 오리지 토끼냐 하고 서로 우길 수 있지 않아요? 이미 출발해서 간 게 강을 그려놓은 사람이 있고 출발해서 가서 산과 숲을 그려놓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걸 되돌릴 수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이 그걸 되돌려서 다시 산을 그린 것을 다시 그 산을 버리고서 다시 강을 그릴 수 있겠냐 이거예요. 또 강을 그린 사람이 그 강을 물을 다 쏟고 다시 산을 그릴 수 있겠냐 이거예요. 그럼 뭐예요? 내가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나는 그것을 오리라고 우기고 한 사람은 토끼라고 우길 수밖에 없어요. 토끼라고 고집하는 그 사람은 아, 도대체 말이 안 통해. 또 오리라고 우기는 그 사람을 보면서 아, 도대체 말이 안 통해. 서로 간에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근데 그 누구도 이것을 옳다 그르다 말할 수는 없어요. 그죠? 저와 여러분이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달라졌다는 얘기예요. 우리 인생을 어떻게 그려나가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지는데, 제가 이걸 읽은 다음에 읽은 책이 뭐냐면 더 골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이 더 골이라는 책은 이 사람 골리넷이라는 사람이 하고 제프 콥스라는 사람이 썼는데, 이 골리넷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그 물리학자예요. 근데 이 물리학자인데 너무 책을 잘 썼어요. 경영학적인 책을 갖다가 소설로 다 썼어요. 완전 소설로 다 써놨는데, 이 사람은 물리학자인데 이 책에 나오는 사람이 그 물리학자 자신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자신을 얘기 않고 그 물리학자 교수 이름을 갖다가 요나 교수라고 썼더라고요. 그래서 그 요나 교수라는 사람이 물리학으로다가 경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를 써놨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떤 부분에 보면 가정도 망한 가정이 있어요. 가정도 아, 이거 가정이 완전히 파탄에 이루었어. 이런 가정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을 보면요, 완전히 삶이 파탄이 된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사업이 다 망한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요, 그 직장을 다니는데 인생을 다 포기한 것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고 뭐라냐면 구제불능이야. 이건 완전 구제불능이야. 여러분, 이 구제불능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대부분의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사업이라는 것은 납기 기한을 못 맞추고 고객이 불만을 가지고 있고 많은 재고가 쌓여있고 적자가 나면 어떻게 돼요? 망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생산성이 악화돼 가지고 결론은 공장이 폐쇄 위기로 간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망하는데 뭐가 있냐 하면은, 망하는데 거기에 재고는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어요.
근데 망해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망했는데 그 망한 그곳에 보게 되면 뭔가 쌓여 있는 게 많이 있어요. 분명히 이익 창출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망했다는 거예요. 그 망한 그 사람은 도저히 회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그 망한 사람을 제3자가 보면은 회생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뭐냐 하면 분석하는 거예요. 분석. 우리의 삶을 분석하고, 우리의 믿음을 분석하고, 우리의 인생을 분석하고, 우리의 가정을 분석하고, 우리의 자녀를 분석하고, 분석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석하는데 저와 여러분이 분석을 해서 뭘 하냐 하면은 답이 저 사람은 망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분석을 해요. 근데 그 분석이 망할 수밖에 없는 걸 분석을 하면 분석하는 게 아니에요. 비판하는 거지. 근데 비판을 하고서 우리는 분석한 거라고 하고, 우리가 잘난 척하고 똑똑한 척하고 잘 아는 척하고, 그리고 그 사람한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결론은 뭐냐 하면 그게 망하는 거예요. 이 책에서 보면 병목자원이라는 게 있어요. 병목자원. 이 병목자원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 재고가 많이 쌓여 있고 우리 삶에서 모든 것들이 있는데 그 재고도 그 돈이라는 거예요. 병목 현상은 뭐예요? 나가는 통로는 판로가 없어서 나가는 통로는 작아. 근데 여기 만들어 놓은 생산은 많이 있어. 그럼 그게 병목 현상이에요. 차길이 하나인데 많은 차가 몰리면 그걸 뭐라 그래요? 병목 현상이라 그래요. 그럼 그 병목 현상에서 거기서 차가 밀려서 서 있으면 그 서 있는 그 차들이 거기서 연료를 떼고 있죠. 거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다 지금 일을 해야 될 사람들인데 일을 하지 못하니까 거기서 일을 못하고 있으니까 시간적으로 다 엄청난 인력이 낭비되고 있어요. 그죠? 이 모든 것을 계산했을 적에 만약에 길을 3배, 4배로 다 넓히는데 예를 들어서 1억이 들었다고 하면은 연속적으로다가 그 병목 현상에서 버려지는 돈이 계산을 해보면은 100억도 넘겨 버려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목 자원을 돈으로 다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분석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삶에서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여러분, 예를 들어서 생산을 하는 사람이면 생산해서 판매 가격이 10만 원이다. 그럼 판매 가격이 10만 원인데 공장을 폐쇄하게 생겼어요. 그 공장이 망하게 생겼어요. 그러면은 이거 옆에서 조언할 때 뭐라고 조언을 해요? 다만 10만 원이 아닌 2만 원이라도 팔아치는 게 이거는 잘하는 거야. 빨리 이걸 재고를 소모해가지고 그 다음에 돈을 챙겨야지만 잘하는 거야. 이렇게 분석을 해줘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그건 분석이 아니에요. 비판하는 거지. 그건 비판이고 분석이 아니고, 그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10만 원에 팔고 있었으면 그 10만 원에 팔 거라는 걸 먼저 그림을 그려놔야 돼요. 그 10만 원을 팔아야 되는데 10만 원에 팔기 위해서 뭐가 문제가 있는지 밑에다 문제를 계속 잡아서 써서 놓아야 돼. 그래갖고 그 문제가 길이 뚫려서 병목 현상이 되는 길을, 그 길을 열어주는 것이 바로 분석이에요. 그러면 10만 원짜리를 2만 원에 팔으면요, 그 삶은 다시 회생이 될 수가 없어요. 그 회사는 회생될 수가 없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예를 들어서 공장을 얻어갖고 있었으면 보증금도 못 주고 못 찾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이 10만 원에 판다는 가정을 갖다가 위에다 세워놓고 그러고서 병목 자원을 활용을 하면은 다시 10만 원에 팔아서 회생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분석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 병목 형상을 갖다가 다시 이렇게 만들어요. 문제는 뭐냐 하면 병목 자원이 100% 이걸 갖다가 다시 활용할 수 있는데 활용이 안 돼서 결론은 재고 증가 때문에 망한다는 거예요. 다시 이거를 그 옆쪽에 해결책에서 보게 되면은 재고를 다시 현금 창출로다가 바꿔 돌릴 수 있는 방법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시간적인 것을 축소시키고 그 다음에 비병목 자원으로 활용했을 때는 현금 창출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자녀하고도 소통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부부간에도 소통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적에 이걸 소통이 되는 분석을 해야 돼. 그럼 과거에 사랑스럽고 소통이 잘 될 때가 있지 않았어요? 그 사랑스럽고 소통이 잘 될 때 그거를 먼저 목표로 다 그려놔야 돼요. 그걸 목표로 다 만들어 놓고 뭐가 문제가 지금까지 생겼는지 그걸 문제를 전부, 제가 오늘 포스트지를 여러분한테 붙이고서 포스트를 다 붙였잖아요. 여러분, 이게 분석하는 방법인데, 여러분 이 포스트지를 전부 다 여러분이 붙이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전부 붙여서 그 문제를 밑에서부터 올려 붙여가지고 그걸 길을 만들어야 돼요.
이것이 분석이에요. 그래서 내가 정말 내 아내하고 내 남편하고 내 아들하고 내 딸하고 정말 행복하고 대화가 잘 됐을 때 그 목표를 그려놓고 그 문제를 다 보고서 그 다음에 그 통로를 만들어서 다시 그 행복으로다가 회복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분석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믿음의 분석은 뭐예요? 첫사랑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날 사랑하는 이 첫사랑을 회복하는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우린 뭐가 되냐면 막막해져. 우린 막막해져 가지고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벳새다의 이름에 벳새다 사람의 맹인된 사람을 예수 앞에 데려놔서 예수에게 손대길 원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벳새다에 와서 이 맹인을 고치러 온 사람이 아니야. 그런데 사람들이 이 맹인을 데리고 예수님한테 와서 예수님에게 손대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맹인의 손을 잡아 이끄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가서 그 눈에다 침을 뱉어서 그에게 안수해줘서 뭐가 보이냐 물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맹인을, 보지 못하는 맹인을 손을 붙잡고 그 동네에 있지 않고 마을 밖으로 끌고 나가셨어요. 근데 왜 예수님은 이 벳새다에 가서 여기서 이 맹인의 손을 끌고 바깥으로 나가냐 말이에요. 여러분, 이 벳새다라는 곳은 이 갈릴리 호수 북쪽에, 북동쪽에 있는 거예요. 북서쪽에는 가버나움 예수님의 세 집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지가 가버나움이에요. 거기서 북쪽 이 강을 이렇게 돌면은, 이 갈릴리 호수를 이렇게 돌아가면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73번 도로에서 이렇게 돌아갔고 요르단 가는 93번 도로다 이렇게 조금 돌아가면은 거기가 벳새다야. 이 벳새다에 가서 지난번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은 벳새다에서 이 예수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셨어요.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 몰려들었어. 그래가지고 해가 가는지도 모르고 말씀을 듣다가 저들이 가다가 기근해질까 봐 거기서 뭐가 있냐 그랬더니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걸 하늘로 축사를 했어. 그러고서 5,000명을 먹인 곳이 바로 이 벳새다예요. 근데 이 벳새다에서 이런 기적을 일으키셨는데 이 벳새다가 변하지 않는 거야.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본 사람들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이 다 변하는 게 아니야.
그 하나님의 기적을 본 사람은 변했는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 외에는 변하지 않는 모습을 예수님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여기 맹인의 손을 붙잡고 벳새다에서 그 마을을 나가시는 거예요. 왜? 여기에서 내가 이런 기적을 베풀어봤자 여기서 변화될 사람이 없어. 병 낫기를 원하는 사람은 있어도 변화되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벳새다를 저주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벳새다를 저주를 해요. 봐요. 마태복음 11장 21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뭐야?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 행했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했을 것이다. 근데 이 벳새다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봐도 변화가 없고 회개를 안 해. 지금 맹인을 내가 손을 붙잡고 나가는 거는 너희들이 여기서 맹인을 고치는 걸 봤다고 해도 너희들은 회개하지 않아. 예수님은 이렇게 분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손을 붙잡고 나갑니다. 마태복음 11장 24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는데 그 은혜가 나한테서 계속 역사로 다 나타나야 되는데 역사하지 못하는 이러한 사람이 돼 있다면은 우리는 제가 아까 더 골 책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나의 신앙을 다시 분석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분석할 때 어떻게 분석하냐 하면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나의 사이가 제일 좋았을 때 그것을 구름으로 만들어 보세요. 구름으로 만들어 보고 그리고 그 밑에다가 왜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좋은 일이 없어졌는지를 하나씩 하나씩 문제를 써 올려가는 거예요. 밑에서부터 써서 올라가야 돼요. 그러다 보면 제일 나쁜 게 밑에 될 거고 그 다음에 조금 나쁜 거, 조금 나쁜 거, 조금 나쁜 거, 그래도 좋았던 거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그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해결됐을 적에 우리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최고 좋았을 때를 회복시키게 돼요. 다시 즐거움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경호 집사님 알겠어요? 네, 그거예요.
바로 회복할 수 있는 게 돼야 돼요. 근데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때문에 회복이 안 돼요. 결론은 뭐예요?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더골에 보게 되면 이 공장장이라는 사람이 이 3개월 후에 이 공장을 폐쇄해야 되겠다고, 이 폐쇄, 매각도 못해. 폐쇄를 한다고 그 이사회에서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3개월 후에 이 공장을 폐쇄한다. 그러니까 공장장은 이 폐쇄를 한다는데 자기는 그래도 대학원까지 졸업하고 이게 좀 안다고 하는데 어떤 방법이 없어서 이제 3개월 후에 어떻게 최고 그래도 적자가 안 나게 공장을 폐쇄할 건가를 생각하고, 그러다 시카고 공항에서 자기 스승을 만나게 돼요. 자기 스승을 만났는데 바로 그 요나라는 그 물리학자 스승을 만나서 대학원 때 자기가 그 스승 밑에서 조교를 좀 했어요. 그래서 공항에서 만나서 아실래는지 몰라도 저는 아무개입니다. 그래서 그 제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사실은 공장이 이렇게 폐쇄를 결정을 해서 고민을 하면서 지금 출장을 갑니다. 그랬더니 그 교수가 이 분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면서 이거를 이야기를 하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는 자기 스승을 만난 것이 아니라 소크라테스를 만났다. 그 소크라테스를 만났는데 소크라테스가 뭐라고 하느냐? 네 꼬라지를 알라 그랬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자신을 알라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여태까지 학교 다니면서 배운 거를 왜 써먹지 못하느냐? 응? 네가 배운 거를 써먹지 못하고서 어떻게 다른 사람이 하던 공장장 그것을 계속 그대로 하고 있느냐? 그래서 그거를 분석으로 다시 하는 거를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네가 해라. 안 가르쳐 주더라는 거예요. 너한테 답이 있다. 이 교수가 유대인 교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르쳐 주는 걸 안 하고 스스로 배우게끔 만들어줘요. 그런데 3개월 만에, 3개월 후에 공장이 폐쇄가 되는데 3개월 동안에 그걸 분석을 해갖고 다시 했더니 어떤 효과냐면 그 공장 설립 이래 최고 큰 이익을 냈어요. 그래서 엄청난 센세이션이 됐는데 그룹사 부회장 한 사람이 뭐냐면 일시적인 거야. 저거는 이벤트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뒤로 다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이 그룹사의 수석 부회장이 됐어요. 더골 끝에 보게 되면은 그 더골 끝에 그 그룹사 회장이 은퇴를 하는데 그 그룹사에서 임원들이 이야기를 하게, 당신이 앞으로 당신의 일자리를 어디든지 내가 당신이 원하는 거를 내가 도와주겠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도와줄 거냐 이랬더니 지금 그룹 회장이 그만두는데 네가 해보면 어떠니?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임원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끝에 보면 자기가 회장이 됐다 소리를 하고 자기 아내한테 우리 임원들이 날 도와준대. 그래서 그럼 직장에 잘리진 않겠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뭐 어떻게 도와준대? 그러니까 그룹사 회장이 은퇴한다고 그걸 해보면 어떻겠냐고 얘기하던데, 이러고 끝이 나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이 우리 천국 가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떻게 가요? 우리 천국에 어떻게 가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분석하지 못하면은 우리는 그냥 막연하게 가요. 막연하게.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막연하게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쁨으로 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상금으로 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우린 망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흥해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이 흥해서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손을 붙잡고 나가서 침을 뱉어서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뭐라고 얘기하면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니는 것을 보나이다 이래요. 사람들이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닌대. 기둥 같은 것들이. 이게 마가복음에만 나오는 말인데, 여러분, 이 나무 같은 게 보이는데, 여러분, 이게 태어나서부터도 이 사람이 보지 못한 사람이 같으면 뭐가 흔들리는데요? 뭐가 막 이렇게 흔들리는 게 보이는데요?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분명히 태어날 때서부터 맹인이 아니야. 중간에 맹인이 된 사람이야. 그러니까 사람 같은 게 보인대, 사람. 사람을 알고 있어. 사람 같은 게 보인대. 그 다음에 뭐가 보인대? 나무 같은 게 보인대. 이미 나무도 보고 사람도 봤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맹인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표현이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어떻게 봐요? 밝히 보더라는 거죠. 예수님은 한 번에 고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한 번 하고 두 번에 했어요. 여러분, 이건 뭐냐면은 삶이 순탄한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이 순탄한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벳새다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시 보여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봤느냐? 이런 지금 소경이 눈을 뜨는 걸 봤느냐? 그러나 보고선도 믿지 못하는 것은 노력해서 노력해서 첫 번에 노력하면 희미하게라도 사람 같은 게 보이고 나무 같은 게 보이는 것처럼 너희 믿음이 자랄 거다. 그 다음에 그 믿음이 자라서 점점 밝게 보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도 계속해서 밝게 하나님 나라가 보여져야 됩니다. 공감하십니까? 하나님 나라가 점점 믿으면 믿을수록 밝게 보여져야 돼요. 근데 하나님 나라가 밝게 보여지지 않고 믿으면 믿을수록 세상이 밝게 보여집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왜? 믿음의 눈으로 통찰력으로 본다고 하면. 그런데 우리는 죄와 사망이 더 밝게 보여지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것이 보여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면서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마라. 집으로 먼저 가라는 거예요. 왜 집으로 가라 합니까? 똑같은 사람 될까 봐요. 여러분, 여러분은 기도하고 어디로 먼저 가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기도하고 어디로 먼저 가십니까? 마을로 다 먼저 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아직도 기도가 끝나지 않았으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 자리를 가서 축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는 일에 대해서 먼저 축복할 수 있는 믿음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마을로 가면은 뭘 하게 돼요? 병난 거를 자랑해야 돼요. 마을에 갔다 그러면 우리는 자랑을 해야 돼요. 근데 우리의 삶의 자리로 간다는 뭐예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믿음을 감사할 수 있는 걸 먼저 해야지 세상에 나가서 자랑하는 걸 먼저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이 밝게 보이는 자 보고 밝은 눈으로 마을로 다 들어가지 않고 너의 집으로 다 먼저 가라는 거예요. 너의 집에 가서 너는 감사하라는 거예요. 네가 감사하지 못하면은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이 소리를 너도 듣게 될 것이다.
저와 여러분은 화 있을지언저 벳새다야 이 소리를 듣지 않고 주님께서 제일 먼저 우리의 목소리를 뭘 먼저 들어야 되냐면 감사합니다라는 소리를 주님이 들을 수 있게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신앙 고백을 하는 이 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